표시했고 요거를 설명할 수 있는데 잘못하면은 요거는 내가 봤더니 그 더뎅이병이랑 같이 와갖고 조금 보기 어려운 게 있는데, 저기 적고병 쉽게 볼 수 있는 거는 요거 보세요. 요쪽에 요게 적고병의 전형적인 증상 중에 하나예요.
이렇게 잎이 농도장애 받은 것처럼 노랗거나 갈색으로 변하고 있습니다.
잎만 이런 거예요?
예.
아, 요거는 잎만 그렇고 이따가 요거는 그 밝혀둘라고 하는데 병도 아니고 생리장애도 아니고.
그럼 이게 숨어짐이 멈춰버리잖아요.
그것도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따가 설명드릴게요. 요거 설명하려면은 그래도 정확하게 알고 가셔야 되니까 하나라도 한 5분 설명드리면은 앞으로는. 근데 하나 결론이 있어. 저기 앞에 저기 길가에 본 것도 조금 왔어. 많이는 안 왔고 위치에 따라 좀 더운 데도 있어. 동일한 품종이. 근데 조금 온 거는 괜찮은데 사실 이 정도 오면은 이건 농사 어려워. 그리고 이게 금년도에 유독 심해요. 그러니까 이파리가 이 정도 오면 심하지만은 조금 온 건 괜찮다. 왜 괜찮은지 이따가 한번 설명드리겠어요. 이게 적고현상입니다. 이게. 자, 요거 뒤에 보세요. 적고현상 중에 하나 특이한 게.